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도 저희들을 주의 긍휼의 날개 아래 두시고 또 이곳으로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의 단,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또 온 가정에서 원근각처에 흩어져 있는 식구들이 함께 마음을 모두어 예배의 단을 쌓고 혹은 조금 늦게라도 함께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을 다 받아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늘 날마다 성경 읽고 기도하며 말씀의 교훈 안에서 하루하루를 살며 또 바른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 말씀대로만 다 믿고 또 소망하며 또 성경의 교훈을 따라서 의와 거룩과 선의 삶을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땅 위의 삶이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삶이 되리라고 약속하셨고 영광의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게 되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땅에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오고 가지만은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몇 마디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또 다 함께 주님 말씀을 깨닫고 그 은혜 안에 항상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76편 말씀, 전쟁을 파하신 하나님을 높임. 아삽의 시 영장, 아마 찬양대장 혹은 찬양대 지휘자, 파트장, 이런 영장을 위해 현악에 맞춘 노래. 1절 보십니다. 하나님이 유다에 알린 바 되셨으며 그 이름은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 장막이 또한 살렘에 있으며 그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서 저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린 바 되셨습니다. 특히 모세와 선지자들의 사역을 통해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백성들에게 그렇게 자신을 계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 특별 계시를 받은 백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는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역사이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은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그 이름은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그런 체험 속에서 와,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장막은 또한 살렘에 있으며, 살렘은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살렘과 시온은 동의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스라엘 백성과 그 수도 예루살렘에 거하셨고, 특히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의 임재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소이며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이지요. 나중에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를 할 때 성전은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입니다. 그렇게 열왕기상 8장 13절에 보면 그런 기도를 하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특권이며 큰 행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고 성소를 주시고 성전을 주시고 거기에 임재의 영광을 때때로 구름을 거기에 구름이 있게 하시는 임재의 영광의 한 표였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거하셨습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거기서 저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도다. 거기에서 세상은 육적으로 영적으로 전쟁터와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에서 전쟁을 승리케 하십니다. 원수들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친다, 파하신다는 것이 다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4절 보십니다. 주는 영화로우시며 약탈한 산에서 존귀하시도다. 약탈한 산에서, 약탈한 산에서. 옛날 영어 성경이나 근래 권위 있는 성경은 약탈물의 산들보다, 약탈물의 산들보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막 상대를 다 패하고 잔뜩 약탈물을 쌓아놓은 산더미 같은 약탈물을 말이죠. 약탈물의 산들보다 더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마음이 강한 자는 탈취를 당하여 자기 잠을 자고 장사는 자기 손을 놀리지 못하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이 들었나이다. 주 곧 주는 경외할 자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clears throat> 이게 약탈물의 산들이라는 말은 세상의 왕들과 나라들을 가리키기 위해서 그들이 전쟁에서 상대를 다 정복하고 물건들을 다 탈취해서 쌓아놓으면 약탈물의 산이 되겠죠. 산더미 같은 약탈물이 됩니다. 세상 나라들, 세상의 왕들과 나라들, 그들의 영광이 비록 외적으로는 대단하겠지만은 물질적으로도 그렇게 하면 풍요롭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들보다 더 영화로우시고 더 존귀하시다. 약탈물의 산들보다, 이방 나라들의 영광보다 더 영화로우시다. 언제 그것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실 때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지극히 크시고 공의의 통치가 나타나셔서 심판으로 나타나실 때에, 그들을 다 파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열왕보다도 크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이방 나라들을 치시면 마음이 강한 용사들이라도 탈취를 당하며, 마음이 강한 자는 탈취를 당하여 이방 왕들을 가리켰다고 그러죠. 자기 잠을 자고, 자기 잠을 자는 건 죽는단 말이죠. 다 이방의 왕들도 다 그들이 탈취를 당하고 죽고, 힘센 장사들도, 장사는 자기 손을 놀리지 못하다. 장사들도 다 패배를 당해서 손을 놀리지 못한, 장사들은 손을 잘 놀려서 상대를 쳐서 죽이기도 하고, 또 상대의 칼을 피해서 방패로 막기도 하고, 방어도 잘하고 공격도 잘하는 자가 장사인데, 장사들이 손을 놀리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패배한다는 말이죠. 다 죽는. 하나님 앞에 그들이 뭘 막겠습니까? 하나님의 칼을 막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실 때 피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면 그들이 다 죽고 패하고 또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이 들었나이다. 그렇게 잘 훈련된 말들, 또 아주 병거들도 잘 훈련을 해서 그렇게 전쟁에서 잘 쓰이는 병거들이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치시면 다, 아무리 오늘날 좋은 미사일이 있고 또 강력한 탱크가 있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용지물이 되게 하실 수도 있다. 시편 저자는 주는 경외할 자시라고 말합니다. 주 곧 주는 경외할 자시니, 하나님께서만 참으로 모든 사람이 경외해야 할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경외하실 할 자, 두려워할 자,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해야 할 자. 주께서 한 번 노하실 때에 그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노는 심히 두렵습니다. 그것은 불태우는 불과 같이, 모든 것을 태우는 불과 같이 두렵다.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의 노를 묘사하지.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선지자 나훔 1장 6절에 보면 누가 능히 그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처럼 쏟으시니 그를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도다. 바위 같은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 다 부서지고 말 것이다. 하나님께서 노하시면 그렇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십니다. 8절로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는 장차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는 주께서 금하시리라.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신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신다. 마치 법정에 있는 재판관처럼 재판관들이 권위가 있겠죠. 그들의 판결에 따라서 사람이 감옥에도 가고 노연하기도 하고 하니까 대단히 권위가 있죠. 그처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모두들이 다 두려워하고 잠잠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마지막 대심판의 심판자이시죠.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내가 크고 흰 보좌와 흰 보좌 심판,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는, 내가 흰 마지막 심판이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없더라. 간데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마지막 대심판 때 하나님이 행위 심판하실 때에 우리의 행위들을 기록한 행위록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책들에 다 기록된 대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우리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생각과 말과 마음가짐과 우리의 행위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다 기억하신 바 되고, 하나님께서 무슨 무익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내가 마지막 날 신문하리라. 마태복음 12장에 말씀하셨죠. 그래서 악한 말 하나라도 죄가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 말과 행위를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다 심판하실 것입니다. 행위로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참 없지. 우리의 의는 예수님밖에 없고 또 그 의 안에서 의롭게 살아요. 거룩하고 착하고 마음가짐을 착하게 하고 항상 밝게 가지고 기쁘게 가지고 좀 긍정적이게 가지고 불평 원망하면서 살지 말고 감사하면서 늘 범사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환경을 주셨는데도 우리가 불평 원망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그래 너는 그 환경이 별로 너한테는 적합하지 않다. 그리고 다 우리에게 좋은 것도 거두어 가실 것입니다. 거두어 가실 것입니다. 기쁘게 살아요. 감사함으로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며 살아요. 시편 저자는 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 잠잠할 것입니다. 왜 그들이 두려워하며 잠잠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그렇죠. 하나님의 완전하고 엄위하신 공의가 나타나는 그 심판이 심히 두렵기 때문에 잠잠합니다.
원수들의 분노가 위협적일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인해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롭고 우리가 악하도다. 그렇게 말하죠. 주께서는 그들의 남은 노도 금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 때는 악인들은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고, 이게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 심판을 그렇게 하면, 심판은 양면이 있죠. 악인들을 멸망시키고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이게 성도를 온유한 자, 그렇죠? 성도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온유와 겸손이라고 그랬죠. 예수님 말씀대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온유와 겸손, 그것이 성도의 특징입니다. 예. 우리의 삶의 현실이 수고로운 현실일지라도 세상에 수고 안 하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놀고 먹는 사람은 아무도, 놀고 먹으면 안 돼요. 그거는 악한 사람이죠. 다 수고하고 살면서 사는 이치가 그렇죠. 농부들도 그렇고 어부들도 그렇고 목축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어느 한 사람 놀고 먹는 사람이 없어요. 놀고 먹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에요. 게으른 사람들이에요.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면서 먹고 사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그 땀 흘려 수고하는 현장, 현실에서 기쁘게 해요. 모든 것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요. 성도는 고난의 현실에서 온유와 겸손의 인격으로 단련을 받은 자입니다. 예, 겸손하다, 온유하다라는 그 단어가 고난을 많이 받는다, 그런 뜻이라고 자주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고난 속에서 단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악인을 벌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심판날에 악인들은 벌을 받을 것이지만 고난 중에 있는 온유한 자들, 성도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11절 보십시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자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저가 방백들의 심령을 꺾으시리니 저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두려움이시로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너희는 하나님 섬기는 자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1차적으로 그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는, 성도들은 환난 날에 하나님께 서원한 바가 있으면 그 서원을 갚으라, 이런 뜻이겠죠. 보통은 환난 날에 서원하죠. 어려울 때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면, 야곱이 마치 집을 떠나서 막연하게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갈 때 얼마나 마음이 쓸쓸하고 막막했겠습니까? 불안했겠지요. 내가 지금 저 가서 거기서 어떻게 안정되게 살 수나 있겠는지, 어떻게 살아갈지 막막할 때에 하나님 앞에 서원했듯이, 뭐라고 서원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면, 거기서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 내가 그 소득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거기서 11조가 처음 나오죠, 창세기. 그리고 내가 이 베델 여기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런 서원을 하죠. 하나님 섬기겠나이다. 어려울 때 그런 서원하죠. 좀 불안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면 제가 남은 생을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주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나이다. 그런 서원을, 더러 서원을 약속을 하십니까? 그런 서원을 갚으라. 서원을 갚으라. 또 본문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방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도, 성도들에게도 말씀하지만 사방에 있는 모든 자, 이방인들이겠죠. 그들도 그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예물 드리는 건 하나님 섬기는 거죠. 항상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예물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빈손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태도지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예물도 우리에게는 귀한 가치니까, 다 사람들이 자기 돈은 귀한 줄 알잖아요. 자기 돈을 함부로 쓰잖아요. 그러니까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정신이 바로 헌금의 정신이죠. 하나님께서는 또 방백들의 심령을 꺾으시리라. <clears throat> 방백들의 심령은 교만하고 강포한 심령이죠. 온유하고 겸손한 심령이 아니고, 성도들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 자들이고, 세상의 방백들은 좀 교만하고 강포한 심령을 가지지, 세상 사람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꺾으실 것이다. 하나님은 교만과 강포를 미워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꺾으실 것이다. 그래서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 그들이 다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시편 76편의 교훈을 우리가 좀 정리해 보면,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파하시는 자로, 파하신 자로, 파하신 자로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자신을 그렇게 알리셨다. 하나님이 유다에 알린 바 되셨다. 그것은 거기서 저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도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린 내용은 전쟁을 파하시는, 하나님께서 시온에 계시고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그런 이방 나라들, 악한 왕들을 주께서 어떻게 물리치시고 파하시는지를 보이는 것 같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참으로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시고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만한 자다. 이렇게 본 시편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징벌하실 것이다. 악인들의 악행에 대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는 악인들이 날뛰지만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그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두려운 하나님이시죠. 세상의 왕들과 방백들을 다 꺾으실 것이다. 그렇게 본 시편에 되어 있습니다. 두려우신 하나님, 악인들을 벌하시는 하나님. 둘째로, 그러나 그 심판은 온유하고 겸손한 자기 백성들에게는 구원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고난을 들어받지만은, 악한 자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받는 백성들, 고난 중에서 오히려 단련을 받아서 온유하고 겸손케 된 백성들, 자기의 친백성들이죠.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구원받고 좋은 사람 되는 것이죠. 좋은 사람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죠. 착한 사람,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 좀 됐습니까? 많이 됐습니까? 아직 뭡니까? 멀면 안 되겠습니다. 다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 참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에 같이 이렇게 사귀면 마음이 편안해져. 좋은 사람이야. 그렇게 다 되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 믿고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은 후에 우리가 힘써야 될 길은 좋은 사람 되는 것이다. 정직하고 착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자.
악한 자들은 세상에서 성도들을 핍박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징벌하시고 성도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셋째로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서원을 갖고 예물을 드릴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길 것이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은 모두들이 경외할 자이십니다. 특별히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께 서원한 바가 있으면 서원을 갚고, 경외하는 자는 갚죠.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쉽게 서원하고 쉽게 서원을 내팽개치고 사울처럼 그렇게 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결심한 바를 지켜보려고 애쓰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도 더러 있지만은 할 수 있는 한 그것을 바르게 지켜서 하나님 섬겨보려고 애씁니다. 그리고 내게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리는 그런 삶을 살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삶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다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벌하시는, 전쟁을 파하시는 자, 악인을 벌하시는 자, 그러나 온유하고 겸손한 자기 백성은 그 고난에서 건지시는 자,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케 하시는 자로 증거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은 수고롭고 고난이 많은 세상이지만은 그러나 세상의 현실 속에서 항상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며 또 고난의 현실에서 단련을 받아서 온유와 겸손으로 더 단련된 인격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체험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고 악인들을 벌하시고 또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지를 깨닫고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서원을 갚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하나님께 귀한 것들을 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온 생명과 우리의 온 전폭을 주 앞에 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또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